식사하셨습니까? 윤석열 대통령 일 호 거부권을 저지하기 위해서 삭발투쟁한 백혜숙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너무 춥습니다. 건설사 아파트는 사주고 농민 쌀은 못 사준다. 일본 멍게는 사주고 우리 쌀은 못 사준다. 이게 나라입니까? 먹는 문제로 여야 간 정쟁을 부추기고 할 짓이 없어 일 호 거부권으로 양곡관리법을 거부한다는 말이 이게 대통령으로서 할 짓입니까? 양곡관리법은 식량 안보와 농업농촌 유지에 필수적입니다. 쌀은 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쌀 농사는 밭농사, 축산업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우리 농업이 망하면 농촌이 무너집니다. 농촌이 무너지면 우리의 문화와 정신도 무너지는 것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윤석열 대통령 후보는 과잉된 쌀을 매수해서 가격 하락을 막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. 그랬던 윤석열이 국민의 육십육 점 오 퍼센트가 찬성한 양곡관리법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. 과거를 부정하고 거짓말, 거짓말을 밥 먹듯이 손바닥 뒤집듯이 약속을 뒤집는 이런 대통령 필요합니까?